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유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연희 변호사님 나와주셨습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우리 텃밭주인 구독자님들께 많이 주시는, 뭐 생활에 대한 모든 법률을 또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서연희 변호사님 지금 구독자 1000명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이 거의 920분이 다 구독을 해주셔서 예, 80명만 더 하면 이제 1000명이니까 빨리 수익 창출이 돼야 되니까 어차피 920명까지 된 거 80명 조금만 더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빨리 1000명 돼서 수익 창출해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요즘에 저희 이제 법조계에서도 성희롱 사건이 아주 뜨겁습니다.
네.
예전에 이제 성인지 감수성 판결이 나온 뒤로부터 상대방이 성적 수치심을 느끼는 말을 하는 것도 성희롱이 되었어요.
무섭네요.
네, 근데 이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게 상당히 조심스러운 개념이거든요. 상대방이 성적인 수치심이나 이런 걸 느꼈을 때 그거를 이제 성희롱을 했다라고 인정을 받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발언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들은 그 판례 케이스로는 어떤 상사가 여직원에게 밥 많이 먹는다, 그만 좀 먹어라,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을 했다가 그 말을 들은 여직원이 너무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 여성으로서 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예.
그 결과 이 성희롱 사건으로 의율이 돼서 징계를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말 한마디라도 상대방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는지를 좀 유심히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남자분들이 좀 대처하는 방법 같은 거 없을까요?
이제는 이제 말씀을 하실 때 조금 이게 상대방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이걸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것 같고요. 실제로는 날씬하다, 예쁘다 이런 말을 했다가도 성희롱으로 이제 고소당하신 경우를 봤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가 많이 있을까요?
사실 성희롱 사건은 여성분들이 고소를 하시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아직은 남성분이 고소하는 경우도 저는 몇 번 이제 다뤄본 적은 있었는데요.
예.
아직은 피해자분들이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좀 인상에 남았던 사건 중에 하나는 지하철에서 이렇게 술이 취한 남성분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이렇게 팔짱을 끼고. 근데 잠을 자다가 팔짱이 풀린 거죠.
아,
그래서 손이 떨어졌는데 옆에 앉은 여성분이 자기 허벅지를 만졌다라고 해서 이제 고소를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남성분은 무죄를 주장하셨죠. 남자분이 자기 무죄를 입증을 하셔야 돼요.
입증해야죠.
네, 원래는 형사사건은 유죄를 검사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성희롱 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고인 또는 피의자가 자기의 무죄를 입증해야 되는 약간 입증 책임이 전환되는 사건이라 좀 어려워요.
CC카메라가 있어야 된다든지,
네, 변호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죄를 밝히기가 거의 어려운 사건이 많습니다.
증거가 없으면.
근데 이 사건에서는 다행히 그 지하철 안에 CCTV가 있잖아요. 만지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떨어진 거에 불과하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제 무죄가 입증된 아주 좀 어려운 케이스였습니다.